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실전에서 정말 자주 등장하는 사활 맥점 문제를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흑선으로 진행이 되고 난이도는 일 급에서 오 급 사이입니다. 이 표시된 백돌을 그냥 잡아야 되는 문제인데요. 실전에서 많은 분들이 경솔하게 교환을 하는 바람에 실수를 하는 그런 문제입니다. 이 최종적인 정답은 굉장히 절묘한 형태로 완성이 되기 때문에 끝까지 수읽기가 필요한 문제입니다. 그럼 잠시 일시정지 눌러보시고 눈으로 먼저 수읽기 해보신 다음에 저랑 같이 정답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네, 정답 한번 찾아보셨나요? 우선 이 형태는 일단 단수를 치고 싶은 자리예요. 단수를 쳐서 상대방의 모양을 무겁게 만들어 놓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한 칸을 띄어서 뭔가 장문을 씌울 수 있을 것 같이 보이지만 지금 당장에는 오른쪽에 백돌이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연결을 해서 백을 살릴 수 있게 됩니다. 백이 살게 되면은 흑 중앙은 자연스럽게 잡히게 되고 귀도 후수로 살아야 하는 부담이 생기죠. 그래서 이 형태는 완벽하게 흑의 실패라고 할 수 있겠네요. 여기서 그냥 이런 식으로 더 여유있게 장문을 씌우는 건 어떻게 될까요? 이 수는 좋은 수긴 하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알기 쉽게 이런 식으로 백이 건너가게 되면은 네, 백을 잡을 수 있는 수단이 없게 됩니다. 이 먹여치는 수가 될 것 같아 보이지만 뭐 이어줘도 그만이고요. 이 따내고 단수 칠 때 있는 것이 아니라 연결해도 깔끔하게 살 수가 있겠네요. 그렇다면 이 자리를 단수 안 치고 그냥 한 칸을 띄면 어떻게 될까요? 이 동일하게 됩니다. 나가주기만 한다면 단수를 하나 쳐두고 막아가는 수가 성립이 되겠죠. 하지만 역시나 흑백이 나가는 것이 아니라 한 칸을 띄면은 찔러봤자 그냥 다 받아줘서 건너갈 수 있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한 칸을 띄는 수도 실패가 되겠습니다. 이 붙이는 수도 때에 따라서는 좋은 수가 될 수 있어요. 나가면은 뭔가 입구자를 둬서 패를 유도를 한 다음에 사실 패만 돼도 흑이 실패지만 지금은 패도 안 됩니다. 원래라면 이런 식으로 장문 씌우는 게 돼야 되지만 지금은 보시다시피 위쪽으로 나가서 끊는 순간에 중앙 쪽과의 수상전이 걸리기 때문에 이것도 백이 먼저 흑을 잡을 수 있는 형태가 되어버리죠. 그래서 뭐 붙이는 수도 기민한 수이긴 하지만 그래서 이렇게 패를 노리는 수도 좋은 수지만 지금 당장은 어렵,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많이 생각해 볼 수 있는 수가 그냥 이렇게 두 칸을 뛰는 수예요. 그나마 좀 가장 유력한 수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이 수의 의도는 아까처럼 이렇게 붙여달라는 거죠. 붙이면은 막아가고요. 젖히면 여기서 그냥 단수를 치는 수가 침착한 수가 되겠습니다. 이어주면 이 자리를 먹여치고요. 따내면 촉촉수로. 네, 얼핏 보면 정답 수순 같아 보이네요. 네, 하지만 백 입장에서는 이로 이렇게 위쪽으로 먼저 건드는 것이 아니라 아래쪽으로 먼저 두는 수가 네, 좋은 응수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흑은 막아갈 수밖에 없어요. 아까처럼 이렇게 두면은 늘어가고요. 이렇게 막아가는 수가 그나마 절묘한 수긴 한데요. 이 수는 제가 다 이따가 다시 보여드릴 텐데 백이 이렇게 버티는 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이 단수쳐도 이어주면 그만이고요. 젖힐 때 이렇게 끼워가서 버텨요. 조금 수순이 복잡하긴 하지만 그래도 최종적으로는 패로 버틸 수가 있겠죠. 그래서 패를 안 내기 위해서 흑이 이런 식으로 젖혀가는 것도 역시나 위로 젖히는 순간에 패가 납니다. 언제든지 백은 그냥 무시하고 뭐 이어도 되겠네요. 이어도 따내면 이어주고요. 나가봤자 이런 식으로 먼저 나갈 수가 있어서 아까와 동일하게 중앙에서의 수싸움에서 흑이 밀리게 됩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유력했던 정답 후보였던 이 두 칸으로 장문 씌우는 수는 백이 이렇게 붙이고 막아갔을 때 이어주면 안 되죠. 먹여치니까. 따내면 단수치고 이렇게 막아가서 잡히는데 여기서는 백이 가만히 이렇게 두는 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있는 것은 연결을 하고 젖히는 수는 이런 식으로 패를 만들죠. 여기서 백도 주의해야 될 게 그냥 끊으면은 안 돼요. 단수가 언제든지 선수이기 때문에 이어주면은 절묘하게 다 뒤에서 떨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은 이렇게 끼우고 막아갈 때 끊어가서 반대로 끊어도 동일하죠. 이렇게 끊어서 패로 버틸 수가 있기 때문에 물론 이 수도 훌륭한 맥점이 되겠지만 지금 형태는 패 없이 그냥 잡아야 되는 문제였기 때문에 조금은 흑 입장에서는 아쉬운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진짜 정답은 바로 이 자리를 가만히 밀어가는 수가 네, 이 형태의 정답이 되겠습니다. 네, 얼핏 굉장히 느려 보이죠. 뭔가 상대방을 압박하는 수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뭔가 장문을 씌우는 그런 봉쇄 수단도 아닌데 이 수가 어떻게 정답 수순이 될 수 있을까요?
백은 늘어갈 수밖에 없는데 그 다음에 이렇게 뛰어가는 수가 네, 절묘한 수가 되겠습니다. 늘어가면 아까처럼 먹여쳐서 전체 모양을 우형으로 만들어버린 다음에 꽉 막아가서 네, 간단하게 백을 잡을 수가 있겠고요. 어쩔 수 없이 백은 이런 식으로 연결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곳들을 건드는 것 자체가 백이 입장에서는 자충이 되기 때문에 이 먹여치는 수를 견딜 수가 없어요. 받을 수가 없죠. 다, 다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그냥 연결하는 수가 최선이겠지만 여기서 흑은 하나 찔러두고요. 넘어갈 때 아무것도 건드리지 않고 그냥 꽉 이어주는 순간 네, 마법같이 이 나머지 백돌 요석이 잡히게 됩니다. 이 촉촉수이기 때문에 안쪽으로 받을 수는 없죠. 단수가 돼서. 그렇다고 해서 바깥쪽을 두자니 먹여치는 것이 아니라 뒤로 단수를 치는 순간에 네, 백이 다 잡히게 됩니다. 이을 수가 없죠. 이런 식으로 최종적으로 백의 요석이 떨어지게 되면서 백을 잡을 수 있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처음부터 다시 한번 복기를 해보면은 이 형태에서는 의외로 그냥 하나 밀어두는 것이 침착한 수로 정답이 되고, 늘었을 때 건드리지 않고 한 칸을 띄어서 장문을 씌우고 백이 연결을 하면 계속 건드리지 않는 게 중요하죠. 건드리지 않고 이런 식으로 옥집을 만들어서 최종적으로는 네, 촉촉수로 백의 요석을 잡아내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네, 제가 오늘 준비한 문제는 여기까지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매일 다양한 난이도의 사활 문제가 세 문제 이상씩 업로드 되고 있으니까요. 저랑 같이 사활 문제 풀이 하시면서 기력 향상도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